Is that you, Akashi? Lobby aid, everyone. Yay. Oh, Hello, good evening, guys. You can join us with our ID, uh, lobby's ID. 64038. 긴장된다, 쿠크. 저도 지금 3일 만에 오늘 처음 하는 거예요. <laughs> 뭐 긴장이 뭐 있나? 아, 나안 봤어야 되는데 봐버렸네. <목소리> Thank you, Linux. Thank you for the like. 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 내 조이스틱 아무거나 하셔도 됩니다 로밍 가셔도 되고 먼저 라인을 바꿔주, 바꿔서 보여주세요 <laughs> 그면 이제 남는 라인은 제가 가면 되니까 이눅스는 항상 미드고 헬로 블루 Is there someone on the EXP lane? You can join us. Good evening, Justin. Hello, Aki. Welcome. Okay. E, EXP mid, Rome gold, jungle. good evening robbie please ban a hero Young as hell is b i t h e are n a r u b It's a b i f l e Thank you for like r o b i 이영님 어서오세요 two greatest inventions Only love and night please pick a hero welcome olio ready go come on let's roll the enemy is picking RC, 맞죠? 약초님 하고 싶은 대로. 탱크탱크 어떻게 넌지 웰컴? 쟤네 라일라는암살인장 들고나 무조건 공수인장이 아니라 어챗님 계집을 검디지 웰컴 디바일 레전드 5 seconds till the e All troops I will join Are next to games? Okay, I got it. see you later. Bumpy man. One. One. Backup. Backup. <laughs> Understood. up. Right. Or faster, faster. Run, run. 센스 체스카 몰라 크루즈 포 샌딩 더 하트 미기프트. 헬로 체스카. t h a 너 여기 소머니 너 봤어? 갔어요? 아니요 아직 안 갔습니다. 오지스서 잡았다 잡았다. 아, my f 트 u 이 t 트 y 이 a 트 t my f a u t 누구시지? 아, 옥수님. <laughs> Welcome, to i n Thank you for l i k e 이제 신화 갔어요. 그 멘트에서 옥수님이란 걸 바로 알게 되었어요. 그 물어본 사람이 옥수님밖에 없어요. <laughs> 오케이 암살온다. 암살온다. 어쌔신스 커밍나. 피하온다. 피하온다. 아니, 너무 너무 공격적이었요보다 잘해 주셨겠죠? 아, 안녕하세요, 집사님. 저 3일 만에 오늘 처음 하는 겁니다. 첫뱅크안하다해서 그런가? 뭔가 느낌이 상한데 너무 못는데 t 레일라스 킨 사셨네요. 아니에요. 공, 공짜 스킨입니다. 앗! 아, 이렇게 아프다고 니가? 안때렸는데 죽네? 피점채우고 게 야, 아카씨, 너왜 그래 또? 나 파밍 좀 할게, 일단. 도망갔네. 오 이제 모바일 레전드를 아네 안녕하세요 7시부터 한다고 어? 로보님한테 말씀드리고 갔었는데 아까쯤에 닌텐도 할때 아, 안젤라 때문에 아, 못 들었어요 땡스 만델라 블라썸 벚꽃포 샌딩 더 하트 위키프트 헬라 만델라 g 스 Thank 만델라 블라썸 i 꽃포 샌딩더 로 k 딩프트즈스프트라스만썸라블포썸벚더인조딩더인조프트직 기프트 땡큐 much, Mandela. Thank you so much, Mandela. Thank you so much, Mandela. Thank y 야 u so much, Mandela. Thank you so much, Mandela. Thank y o so much, 댄스 만델라 블라썸 벚꽃 보 샌딩더 아이스 크림 콘 기프트. 댄스 만델라 블라썸 벚꽃 포 샌딩더 케이크 슬라이스 기프트. 로보님 힐 만델라, 만델라 블라썸 벚꽃 포 샌딩더 케이크 슬라이스 기프트. 끝나고 한번 볼게요. 댄스 만델라, 만델라 블라썸 벚꽃 포 샌딩더 인조이 뮤직 기프트. 댄스 만델라 블라썸 벚꽃 포 샌딩더 초콜릿 스틱 기프트. 방어적으로 하자 땡스 만델라, 보, 지지 땡스, 만델라 것것 오케이, 땡스 만델라 블라썸 벚꽃 포 샌딩 더지지 기프트. p 스 만델라. 만델라, <laughs> 만델라 블라썸 g dot jiki putte. Thanks a mandela, sending the i 톡 기프트 e a m punkiputte. Thanks a mandela plus some poko po, s i want to j o i 솔랭하는데 적빼고다실버평점이에요랭스 만들다 갑자 어, 샌딩 더 로즈 기프트. 자, 3 만에 게임인데 Play. 이렇게 첫판부터 발릴 순 없지. Play. 자, 집중해서 한번 해 볼게요. I gotta focus on the game. 고 있어. 원래 그게 기본인거 같아요 하 그나저나 챌린저 찍어야 되는데 요즘 오르크에 빠져서 랭크전 못하고 있네 제스타님은 막 이것저것 하시는게 많으니까 27,260만 2,214 22 마이 아이디 참고로 이스 쓰고 평타 쳐도 기절 되는거 아시죠? 하이업 히읗 로보님 안녕하세요 오리님 로보님 레일라 말씀하시는거예요 이스 쓰고 평타? 네. 음, 몰라. 방금 받았습니다. 감사합니다. 나 혼자 돌아다니면 안 돼. 몰랐지만 공격은 그렇게 항상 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 레인라이 스킬 평 타나 이 스킬 궁이나이 스킬 일 스킬이나 다기절되어 알고 계세요. 네, 감사합니다. 아, 이거 거리 잘못해서 조절을 디스테이를 아, 써야 되는데. 아. 나만 잘하면 될것 같은데 2평2021아2가 기본 기절 그런가 보구나 왜 그래 다들 이게 원래 우리 하던 방식이잖아 어 초반에 걔 밀리다가 뒤집는 거왜 그래 어 긴장하고 그래 왜 평소로 항상 이렇게 해왔으면서 아, 더 이상 킬내지만 돼. <목소리> <목소리> 역전화 있어야죠. 할수 있어, 할수 있어. 상대가 많이 커서 귀찮긴 한데. Anything? 그렇지. 내포크스한 느낌, guys. Wait for me. 안녕하세요, h e 나만 안 죽으면 일단 어떻게든 버틸 아이스. 것 같아. 또 장기전 되고구만 우리끼리. 어. 아 채팅 시킨 건다. 레 안녕하세요. 우리님 씹은게 아니고요. 지금 저만 잘하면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서. 양념했어요? 네, 저는 먹었습니다. 자 거리 조절만 잘해주고. 제가 좀 집중해서 할게요. 잠깐. 삼일만에 적 게임이다. 아 진짜 신경 안 쓰고 하려고 그랬는데 어 신경 안 쓰고 하려고 그랬는데. 알겠습니다. 경계하는 얼굴. 저 데미지 반사인가 공격인데 내피가 다네? 자꾸. 자, 3 0초 한번 버텨보자. b 스 별똥별 마비한 냠냠 별똥별포 샌딩 더 하트 미 기프트 e n d i n g Dohati, Miki, Pute. Hello, cool? 자 o o d e v e n 안나가 guys. I'm sure we 좀 버티면 무리하게 공격 안하면 거리만 잘 잡아주고 하면 네, 아직 가능성이 있습니다. 네, 마지막일 것 같아요 이번. 어떻게 되시나요? 아직도 전설에 있나요? 네 저는 아직도 전설입니다왜 각자의 스타일이 있으니까요. 우리는 <laughs> 어, 우리 팀은 그런 걸 존중해 줍니다. 각자의 스타일. 센스 부서진 하리보 목걸리 포 샌딩 더 오, 하트 미키프츠. 어 감사합니다. 땡큐 하리보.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오랜만이에요 막걸리님요 <laughs> 제가 어, 지금 우리 팀이 중요한 때라 어, 답변 못 듣거나 못 들어도 양해 좀 해주세요 어, 3일 만에 첫 게임인데 이게 아주 어떻게 돼 대한... 그럼 즐겨 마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 난안 타는 어때요? 게 좋겠지? 항상 탱피에 네, 너무 붙었어 방금 너가잘해 붙은 요 맞는데. 자이길수 있을 것같대이길수있이길수 어, 있을 기같요이금세요 이기세요. 이기세어 이기세요. 이기세요. 이기아얘이서워이기 헬로 부대분양이. 오케이 오케이 안 까먹게요. 뒤에 잡았고 더 잡았고 서오고 수침은 죽어 지금 수침 죽어 수침 죽어 그렇지 그렇지 끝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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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불고 있어 어 까불고 있어 예예예어 yeah, yeah, yeah. 안녕하세요 여러분 아 제가 답변이 너무 늦었습니다 죄송합니다. 나이스. Nice. 제가 왜 그랬는지 이제 아시게 될 거예요. 어? 왜 채팅을 무시하고, 어? 그렇게 열심히 집중해서 했는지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Wait for me. 야, 6년 만에 올라오는 것 같은데, <laughs> 진짜. 아우 너무 좋았어.